민입니다. 오늘은 1월달부터 12월달 액괴를 다 섞어볼게요. 일단 다 꺼내야겠죠? 이게 1월달. 일단 뚜껑 먼저 다 열어줄게요. 이게 멈추는 게 안 돼서 좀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쪽 보고 계시죠? 다 보일 것 같아서. 지금 초록색이 보시다시피 좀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초록색이 나올 것 같아요. 어머나 쏟았다. 씨. 잠시만요. 지금 네, 됐어요. 일단 다 꺼내볼게요. 일단 이만큼. 일단 드러내고 꾸아 몰라 그냥 냅둬. 친구 있었으면 도와줄 건데. 나중에 좀 이따가 친구를 만나러 갈 거라서. 아띠 존나 짜증나. 이럴 때 진짜 짜증나지 않나요? 막 이렇게 막 엄청 겁나 잘 어울릴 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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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왜 이러니 니들. 니들이 왜 이러니? 니들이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액괴랑 대화하는 신기한 미니. 아, 씨. 아, 몰라 그냥 냅둬. 어? 뭐지 이건? 위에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뚜껑에 제일 많이 묻어있어요. 킥. 아, 존나 짜증나. 우했던 통들은 다 옆으로 밀어주고, 과연 초록색 깔? 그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 초록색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약. 존나. 겁나 쫀득해. 약. 나중에 이거 버릴 때 진짜 고생하겠다.
이게요, 그 점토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이게 점토 같아가지고 힘들 줄 알았는데 별로 안 힘드네요. 아, 목이 물렸어. 우와! 거미줄. 좀 낮출까요? 낮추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풍선 보이시나요? 이렇게. 약간 이게 민트색 같아요. 일단은 이거를 흐르기를 감상하고 계시죠. 이거는요, 어떻게 해야 편하냐면, 이렇게 거치대박! 이렇게. 그동안 저는 이 통들을 치울 수 있으니까 편해요. 근데 이렇게 막 이렇게 드린 말썽이니까. 아이고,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아, 친구 있으면 진짜 편할 것 같은데. 제가 지금이 1시 32분이에요. 제가 <clears throat> 2시 30분에 친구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좀 심심해요. 아니, 좀이 아니고 엄청 되게 많이 심심해요. 아니, 원래 1시부터 놀기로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좀 뭔가 마마걸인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자기 엄마랑 쇼핑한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오후에는 친구랑 놀고 밤에 놀기로 했거든요. 맘이랑 이렇게. <clears throat> 오! 12개의 통을 다 정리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껏 놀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린이는 끝장납니다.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특히. 옆에 놓을까요? 어디? 안 보여. 근데 이거를 야, 이렇게 그냥 조용히 하고 감상하실게요.
우와, 죄송합니다. 아, 깜짝아. 우와. 깍깍. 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조금만 더 할까요? <laughs> 조금만 더 할까요? 되게 이게 무슨 색 같나요? 네, 다음 시간은 아니고요. 다음 시간까지는 아니고요. 뭐냐면 이거 액괴인데요. 이게 액괴 아니고요. 이 두 가지 액괴가 같은 거예요. 근데 통이 이게 부족해가지고 여기 담아놓은 건데, 시간이 된다면 이 두 개의 헐크 액괴거든요. 이름은 헐크 액괴. 이 헐크 액괴를 가지고 할머니와 함께 찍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시간이 된다면이에요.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영상 지금 되게 웃길 것 같아요. 막 홍대나 막 그런 데 나가가지고요. 책상을 펴요. 그래가지고 그쪽에다가 이거 한번 만지고 가세요. 그리고 소감을 말해주세요 하고 액괴를 넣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주기 때문에 홍대같이 유명한 데가 진주성? 그런 거기밖에 없는데 그쪽은 별로 사람 안 오더라고요. 잘. 이렇게. 이게 근데 제가 매니저를 언제 구했었나요? <laughs> 아까 매니저라는 분 있잖아요. 그분이 제 실제 친구예요. 근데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거 보고 학교 친구 아니고 옛날에 제가 그 배꼽 친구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그런 친구인데 그 친구인데 막 학교에서 저희 영상을 보는 애들은요, 구독자도 실제 친구가 거의 있거든요. 그래서 걔들은 막 사생활 침해 그런 거 아니냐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아, 학교 친구 말고 성당 친구인가? 맞나? 아, 일단 기억 안 나네. 일단 모르겠지만 일단 친구가 그랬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기억이 안 나지만 그냥 오, 재밌다. 근데 이런 소리 재밌어요. 이런 소리. 꼬지풍선은 안 되네요. 잘리는 건 느낌 탓. 우와, 우와, 이렇게, 우와, 이게 이름 뭐라고 할까? 아니, 안정할래요. 우와. 아이고, 이제 거의 끝날 때도 다 돼가는 것 같네요. 아, 거의 다 막 20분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이게 태블릿이지만 이게 아무리 텅 비었다고 해도 이게 책이 제일 큰 게 12분까지예요. 네, 그럼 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